음. 음. 배고파요. 안녕. 오늘 가볼 곳은 르라보 북촌 한옥입니다. 제가 음, 칠 년째 쓰고 있는 향수인데요. 지금 병이 눈앞에 보이는 것만 모아왔는데 이렇게 썼던 게 있고, 지금도 제가 뿌린 르라보 향수가 있고, 그리고 <laughs> 뜯지 않은 르라보 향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르라보를 사랑하는데 북촌의 한옥 컨셉으로 되게 예쁘고 아늑한 느낌을, 공간을 연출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거길 가보고 또 근처 카페도 가고, 요즘 날씨가 또 많이 풀렸잖아요. 그래서 좀 걸어만 보는 컨셉을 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!
없기 때문에 네.
얘가 아...
일랑은
르라보 블렌드 커피예요. 음, 한번 마셔봐요. 향이 진짜 확 나지. Peanut butter brownie. 음. 아니, 브라우니가 원래 달잖아. 음. 음.
좋아요 눌러주세요.
가을하면 또 유니클로의 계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데님 소재들도 진짜 많이 나왔네요. 걸쳐볼까요? 오! 예쁜 것 같아. 그치? 색감도 좋고 되게 활동적으로 움직일 때 편한 거. 오, 예쁘다. 제가 입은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예요. 찰랑찰랑한 소재고 구김도 안 가. 너무 예쁘다. 이것도 밑에 좀 카고 바지 같은 거 입어도 톤 다운된 약간 차콜 느낌이라 예쁘죠? 근데 이거 무조건 박시하게 입어야 될 것 같아. 이거 엑스라지인데도 그냥 자켓이 아니고 가디건 느낌으로 가볍게 입을 때 좋을 것 같아. 엑스라지가 제일 큰. 오! 지금 착용한 사이즈는 투 엑스라지.
초년생 친구들이 딱 크로스로 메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. 크로스로 이렇게. 배고파요. 고객님, 그냥 니나 잘해. 코코크라시 가고 싶다고.
잠이 덜 깨셨나요? <laughs> 덜 깨신 것 같은데 휘청거리시던데.
배고파요.
괜찮으신가요?
아, 여긴 고르는 게 없네. 전복죽 하나네.
성시경도 공주주의를 하는구나. 뭐 하는 건 줄?
소화가 되나? 오늘은 진관사에 갈 거예요. 그래서 기도도 좀 하고 묵은 때도 좀 세속에서 잠깐 벗어나서 쇼핑도 <laughs> 좀 줄여보고 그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날씨가 진짜 많이 풀렸어요.
티맵 추천 경로로 우회전 시에 보행자 안전에 주의해주세요.
근데 저 천주교 신자예요. <laughs> 세례도 받았어요.
네, 불, 불교는 그런 게 중요하지 않아요.
미카엘이에요. 음, 모두를 사랑하셔서. 속세의 맛을 다 제거하고 가기 위해 반지를 하나도 끼지 않았습니다.
A, A.
에이 나무 아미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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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 보사 관세음 보사 나무 아미 나무 아미 나무 아미 나무 아미 나무 아미 나무 아미.
잘한다.
맛있어.
진관사에서 음악회를 한다고 해서 차도 반입이 안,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
어, 둘, 둘 줄만 자리 바꾸면 돼.
미도 찍어줘. 약과까지. 이래서 절절 하나 보다. 커피 맛있어요? 응? 커피는 내려가서 드세요. 그냥 그냥이라고 합니다. 좀 이디야 커피 에스티. 평온하다. 근데 팥이 좀 더 맛있었으면 좋겠다. 썸네일 컷. 절도 브이아이피가 있어? 신기하다.
회장님, 근데요. 제가 교회 다녀가지고요. 제사 땐 그냥 뒤에 서 있기만 할게요.
집에 가라.
네?
가서 네 교회한테나 잘 보여.
아, 아 아닙니다, 회장님.
좋아요 눌러주세요.
먹으러 안 오냐? 배부르다 이거야? 작년에 왔던 도둑고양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와야지.